안녕하세요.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2020년 3월 9일 선고된 사건인데 77년생 채무자인데 주식 투자와 관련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환가가 있었습니다. 주로 송파구 쪽 살다가 경기도 갔다가 다시 송파구 언니 소유의 집에 무상으로 거주하고 있습니다. 형부명의 전세, 이때부터 이제 무상거주였죠. 2014년부터 현재까지 프리랜서 상담사, 광고 쪽에 아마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2014년경 8월 배우자 교통사고 사망 후 배우자의 동업자가 신청인에게, 채무자에게 배우자에 대한 채무 변제를 하라는 소송을 진행하였으나 이제 여기서 대처를 잘못한 거예요. 그냥 가만히 계셨던 것 같아. 다퉜어야 되는데 내가 갚기로 한 게 아니라 배우자의 몫이다. 하여튼 패소했어요. 그래서 2010년 지인이 권유로 대출받아 또 이제 주식 투자까지 했는데 모두 날렸고요. 그래서 이제 이 남편의 교통사고 사망 후에 손해배상 사건하고 동업자로부터 받은 소송하고 주식 투자 실패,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돼서 파산이 일어났습니다. 어머니 계시고요. 자녀는 1남 1녀입니다. 3억 7천이죠. 그래서 뭐 재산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왜 환가를 했는지 이제 여기 보시면 2016년경 대출받아 주식에 투자한 행위는 사행행위로 과도한 부채를 부담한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나 채무자가 현재의 소득으로 3억 7천만 원 변제는 불가능하죠. 그래서 이제 재량 면책을 했습니다. 부친 상속재산이 존재합니다. 부친이 2012년 2월 19일 날 돌아가셨거든요. 사망 당시 부친 명의로 충남 모 소재의 대지 402제곱미터가 존재합니다. 2,500이요. 상속인은 모친 및 7남매, 채무자의 상속지분은 7분의 2고 지분가액은 약 300만원입니다. 언니가 300을 지급하는 화해계약을 체결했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제 나눠주는 거죠. 그래서 결국 다만 세금이 많이 밀려서 그 300만 원을 세금 내고 아마 종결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파산 폐지가 됐을 거예요. 세금 내고. 그래서 이것도 이제 결국 부친 명의의 미등기 상속재산이 존재하는 바람에 소액을 환가한 사건입니다. 감사합니다.